2020만 415 일용할양식 소감. 흩어진 양을 찾는 참 목자. 말씀 에스겔 34장 1절에서 16절까지. 요절 8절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. 내 양떼가 노략거리가 되고 모든 들짐승의 밥이 된 것은 목자가 없기 때문이라. 내 목자들이 내 양을 찾지 아니하고 자기만 먹이고 내 양떼를 먹이지 아니하였도다. 하나님은 하나님의 양떼를 먹이지 않는 목자들로 인해 탄식하십니다. 하나님의 백성을 바른 길로 인도하고 먹일 목자들이 오히려 하나님의 양떼를 잡아먹고 방치하였습니다. 그 결과 하나님의 백성들은 길을 잃고 방황하며 상처 입고 이리의 밥이 되고 말았습니다. 이로 인해 하나님은 직접 하나님의 백성의 목자가 되시겠다고 하십니다. 그리고 청지기로서의 책임을 다하지 않은 목자들에게는 심판을 예고하십니다. 하나님은 그 말씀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시고 친히 하나님의 백성을 돌아보시고 구원하셨습니다. 오늘 하루 선한 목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따라가는 은혜가 있기를 기도합니다. 참 목자 되신 예수님을 허락하신 은혜가 얼마나 큰 것이지 누리는 하루가 되기를 기도합니다. 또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주변의 이웃을 참 목자 되신 주님에게로 인도하는 은혜가 있기를 기도합니다.